마이파리 페이 나데 이파리 사우스 샬로우 봐. 2 2 왓. 브보트 깔았어요. 프런트 세컨 바이리 H 오 사우스 웨스트 샬로우 바이. 이제 와요. 페프런트 와요. 2 샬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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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샬로우. 요그때몬 있어요, 지금. 나프런트 이렇게 세요프런트이깔게요프런트 이렇게 세요나나스한번더할때 말씀해 주세요. 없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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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 가들은. 런트 가들은. 그대게요이퍼리이리 H 웨스트 원. 많은 게 조심. 지금 많은 게 주어는 거 조심. 에브리 안 H 오브 드리 은 게지? t 2 b s b b 사우스가 돌다 그리고 사우스, Kayla. 사우스, 제이스, 사우, 사우스 플렉스, 플리바. 사우스하고 있어요? 있습니다. 에버링님 어디시? 마이파니 레디. 마이파 레디. 마이파니 H 오 노스 h H 컴 사우스, 컴 사우스, 컴 사우스, 컴사우 마이파니 H 오 사우스 드트 파로 바이. f o 2오 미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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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 넘어쳤어요. 이쪽 넘어쳤어요. 에브리언 웨스트딥 워파이 와요. 얘네 와. 깊게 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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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브롤 브롤 롤롤롤롤롤높이요높이요높이요롤롤 밀려 계속 있어요. 얘 왜서 한번더와요 이사 한번더와요이빨이 사우스 이크. 워 워. 아 사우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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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우스. 리 원벌 사우스 파이 4.

쟤네네 스텝 업쟤네 스텝 업 오픈 더초 가야지 오픈 더 초크 이스터 박어요 이스터 박았어요 앞 파트 아니 사우스 케어 사우스 케요자 마이 파리 키드 레디 나니자 파이브 포쓰오미오미오미오미오미 오케이 도착 I d o 빌리다 n o w Everyone count up by four, three, two, three, two, three, two, t h r 와요 t 지금 w 와요 h r e e two, three, two, three, two, t 이 r e e two, three, two, t 에브 e e two, three, two, t Kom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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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omm,

에브리안 사우스 에트 샬로 l 벤 w 4 n 2 샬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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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f o 로 r three, two, 돌아와요 사우스 돌아와요 e e two, t h r e 업 two, three, t 사우스 h r e e two, three, two, three, two, three, two, three, two, three, t w 비 t I'm 스 o t 스 o m 스 n g I'm not c 스 m 너스 g i 스 not coming. I'm not 더 o 인 i n g 더 m not c o m 더 n g I'm not coming. I'm n 이 t coming. 이 m not c 스 m 스 n 이 i 다운더 t c o 이 i n g I'm not coming. I'm not coming. I'm not coming. I'm not c o m i h 오8스 이스트 사이을수스을수 사우스 있을 마운트업하고 지금 로수따로 NW로 이동중 마있트업마을했파고수 아, 마운트업하고 NW로 이동중 NW에서 엉덩 내려가서 을 돌리는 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수있 가. 수마운트 있을 CM 또 끝났네요. 이마음 말씀해주세요. 어 미드야, 우리 만무스 있는데 지금 안할것 같은데요, 계속. 그냥 예 하는. 봤어요 만무스. 어. 일단 보고 있어요, 계속. 만무스가 아, m c 고있뭔 덮혔을 땐 좋은 거 같은데 계속 샬서님 죽으시니까 살리기 어려운. 이뭐 DM 건데. 샬뭐없 <목소리> 나래, 그 나래 복사 아니고 그나의 복수? 아니? 아, 베이머스. 해체해. 이만 애들 있는데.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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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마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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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만, 이 이만, 리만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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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만, 이만, 이 마이파리 히터 쳐. 샬롯 5, 3, 2. 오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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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미. 동고프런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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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고프런트. 얘네 지금 인스이 많이 퍼졌얘네 얘네 밤에들인스테이 터졌어. 네네오백오백 오픈, 오쳐 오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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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오런오동오프오트 얘네.. 어.. 동프프트동동프프트동동프프트동동프프트동고프런트 t go, 동 o 프런트 동 d 프런트 go, don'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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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o don't 음 o d go, don't 건물이 나와야된다고 o i n g to go. My party stone door side s o w I to go. I'm going to go. I'm 로 말이 없어, 앞에. 어떻게 얘네 가미, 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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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니, 애니, 애니 로드 따라서 배로 가려줘. 캐치아수토가 여기. 네. 이스트로 가요, 로스랑 가고. 애니, 애니로. 애니로 로다쭉 가는 중. 얘 그래. 디마에 있어요, 그리고. 네. 이스트쭉 가는 중, 애니 쪽으로. 애니 쪽 N쪽 계속 가는 중, 애니 쪽 계속 가는 중. 애니 쪽 계속 가는 중. 따라는 갈수 있었대. 주위 했어요. 주 걸렀어요. 데터 했어요. 데이턴데이턴데이턴데이턴 벅커 노스 쪽에 있어요. 벅커 노 ND 쪽에 downsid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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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컨너셋, 가너셋 컨너셋, 컨너셋. 벅커 니 우리 산 스크린에 멤버 기준으로 메파, 마이파노스 찰로봐. 온다, 온다, 온다. 사우스 쪽올 준비해. 에이브시 디바이. 야 와요 지금. 대본켜야 돼요. Two, 시 미드 풀 이제 가 깔았어요. 한번 이스트 더와더와이스 포션 포션, 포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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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워워 사우스 이스트 워 사우스 이스트 워 사우스 이스트 워 사우스 이스트 이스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파이 파이 파이미 파이오미 오미 사우스 로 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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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노 D 사우스 리면어요노스노노노요와풀서나 풀리면서 나풀리서나 풀오이이 yeah. so no no. so oh, oh, oh. i e